어? 샤샤샤. 덤비라. 맨 첫 번째 뭐 골랐니? 나 맨 첫 번째 포켓몬 얘 골랐는데. 너 뭐 골랐니? 자, 누구 골랐을까요? <laughs> 야, 이건 씨발 실름 갖고 해도 이길 듯. 자, 맨 첫 번째 포켓몬 일단 폭풍 따다다다다다. 자, 자기들이 맨 첫 번째 팬텀 꺼내네요. 안녕. 팬텀 안녕. 히히. 난 이거 쓸 거지롱. 팬텀한테는 이거 쓸 거지롱. 이거 할 거지롱. 통신 대기 중. 자, 어, 나이트, 올 나이트네. 아, 야, 팬텀 나이트 올 <laughs> 팬텀 메카진 갑니다. 어, 좀 위험한데요? 까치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메가치나 했고, 자, 판별 남았습니다. 짜잔! 일단 방어 한번 하죠. 네, 방어 한번 해야 돼요. 상대는 십만 볼트 몸 지킵니다. 이길 수 있어요. 여러분들, 삼십 퍼센트 확률로 에어 슬래시. 네, 여러분, 반은 안 달아. 아, 반 달 수도 있는, 아, 잘못 썼어! 안 돼! 어! 잘못 썼어! 오케이, 판별. 네, 오십 퍼센트 확률에 통했습니다. 네, 오십 퍼센트 확률에 통했어요. 네, 갑자기 갈수록 이 랭크 올라오고, 어, 좆될 뻔했다. 실패할 뻔했다. 자, 에어 슬래시. 내가 지금 발꿈, 발 뒤꿈치로 하느라, 어, 잘못 눌려, 이게. 잘 안 눌리네. 뒤꿈치로 하니까. 어, 이게 데미지 답니다. 이겼어요. 풀이 죽었어! 안녕하세요. 자, 가속으로 올라갑니다. 뚠뚠뚠뚠뚠뚠뚠. 자, 뒤꿈치로 하고 있어요. 자, 에어 슬래시. 자, 아무튼 에어 슬래시 한번 더 세입니다. 이렇게 해서 파세! 옳지, 깔끔하게. 릴릴리. 옳지. 자, 여러분들, 이렇게 되면, 야, 산이 다섯 마리 남았습니다. 올라가죠, 가속으로. 느낌 아니까. 아, 짜증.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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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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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그래. 시카이저 안녕하십니까? 시카이저 형님! 올, 야, 슈벌. 생기고 봐. 듬직하게 생겼어. 듬직하게 생긴 애는 에어 슬래시 한번 더 쓰죠. 음흠, 음흠. 포포포포퐁이. 에어 슬래시! 빠세! 빠서! 아, 데미지. 풀이 죽었어? <laughs> 가속으로 올라갑니다. 자, 풀이도 죽었네요. 아, 야, 어쩔 수 없네요. 벌레 아다모스 한번 때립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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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면 절대 용도 썼다. 맞지 않았다! 네, 맞지 않았다. 가속 올라갑니다. 절대 용도는 삼십 퍼센트 확률로 상대를 무조건 죽이는 게 줄인데, 맞아, 한 게 없어요. 뭘 절대 용도야. 벌레 아다모스 한번 때립니다. 깔끔하게 마무리. 두 마리 잡았습니다. 네. 두 마리 잡았어요, 두 마리. <laughs> 운도 실력이라 했어요. 자, 다음 손님. 자, 네 마리 남았습니다. 다음 손님, 들어와! 들어와! 윈디 들어와. 윈디 안녕하십니까. 올 일 호치네. 네. 제 윈디 형님이 나오셨어요. 위협으로 공격 떨어지는 필요 없어요. 전 코인이기 때문에 필요 없습니다. 자, 그리고 깔끔하게 싸운다. 에어 슬래시 한번 쓰리죠. 느낌 아니까!
통신 대기 중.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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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중. 신속을 썼다. 야, 안 죽습니다. 안 죽습니다. 우, 아, 데미지예요? 자, 에어슬래시 한번 때립니다. 느낌 아니까 빠세! 데미지 팔 반. 자, 한 번 더 신속 한 번 더 맞아맞아 죽지도 않고. 네, 세 마리 잡습니다. 에어슬래시 한번 맞지 않고. 맞지 않다? 맞지 않, 맞지 않, 맞지 않. 알랄라, 아. <laughs> 신속 쓰겠지? 아, 신속 쓰겠지? 아, 양아치 같지? 판별 한번 씁니다. 뚜둔 뚜두두둔 뚜두둔 뚜둔 뚜. 상대는 신속을 썼다. 양아치네. 신속 쓸랐고. 아, 죽겠지. 그냥 죽어야겠다. 아. 빠밤빰빰. 돌아와! 돌아와! 돌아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케갈로입니다. 이렇게 사신속 효과 없, 효과 없습니다. 마무리는 섀도우볼로 마무리. 뚠뚠뚠. 자, 인파이트! 뭐 효과 없어요. 아, 안녕히 가세요. 배틀 스위치 바꾼 다음에 인파이트 효과 없어요. 자, 한번 섀도우 한번 셉니다. 자, 세 마리 와, 격파. 상대 세 마리 남았습니다. 저는 여섯 마리 남았고요. 통신 대기 중. 느낌 아니까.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예쁜이 안녕! 예쁜이. 예쁜이 꺼냅니다. 예쁜이가 나왔어. 야, 근데 얘, 얘는 좀, 얘는 좀 조심해야 되는데, 아, 얘한테 일단은, 일단은 이거 한번 씁니다. 근데 왜 격투를 왜 꺼냈는지 모르겠는데, 왜 공격 왜 꺼냈냐, 근데? 뭐 있냐? 공격을 왜 꺼냈어? 케이스 한번 씁니다. 이렇게. 예쁜이 꺼냈는데, 방어티 들어갔다. 상대 보복! 몸을 지킵니다. 아, 보복 쓰려고. <laughs> 공격 크게 떨어집니다. 아니, 공격을 왜 꺼냈어, 배노야. 공격 꺼내면 안 되지. 보복을 왜 꺼냈어? 이 랭크 떨어지는데. 얘 키가드한테는 무조건 특공 꺼내야 돼. 음. 특공 꺼내야 돼. 넣어, 그치, 넣어야지. 특공 꺼내야 돼. 알겠지? 자, 다음 주 엑스라이즈 꺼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울 검은 색깔 엑스라이즈. 나와주는데, 어, 자, 틀깨기. 자, 틀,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배틀 스위치로 바꿔서 깔끔하게, 자, 섀도우 한번 때립니다. 이렇게 해서, <laughs> 빠사 메, 메모 자랑한 거야. 어, 옳지. 자, 고, 특방 떨어집니다. 거의 다 특방까지 떨어졌어. 자, 그림 한 번 더. 뚠뚠뚠 뚜루뚠. 산에는 지진 쓰겠죠? 자, 일단 배틀 스위치로 바꿉니다. 그 다음에 기술 한번 때리죠. 이렇게 기술, 부분부 공격 다 막아요. 상대는 지진 쓰겠죠. 지진 쓰겠죠. 몸 지킵니다. 야, 근데 지진 쓰면 안 돼, 니. 지진 쓰면 안 돼. 쓰면 안 된다니까? 쓰면 안 돼. 어, 쓰면 안, 지진 쓰면 안 돼. 안 죽어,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급소 안 맞으면 안 죽어. 왜, 왜 썼어? 안 죽어. 데미지 한 사십 남나? 사십 남을, 와, 육십 남네?
자, 약점보험으로 공격 이 랭크 올라가고, 그 다음에 특공 이 랭크 올라갑니다. 네, 그 다음에 깔끔하게 배틀 스위치로 바꿔서 <laughs> 자, 여기서 다다단 섀도우 한번 쓰리죠. 이렇게 빠세. 옳지. 사장님 두 마리 남았나요, 이제? 사장님 두 마리 남았나요? 자, 꺼내십시오. 통신 대기 중. 뚜루둔. 자, 추천 한 번씩 감사합니다. 칠백칠십 개. 음, 꺼내라. 페나 꺼내라. 거드국풀이 안녕. 안녕. 헐, 위험하다. 헐, 존나 위험합니다. 얘는, 얘는 존나 위험해요. 얘가 좀 위험해요. 뚜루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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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뚠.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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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둔. 아, 이거를 잘 운영을 해야 되는데. 빰빠빰빠빰빠라밤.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자, 돌아오게 합니다. 자, 저는 한 마리도 안 죽고 이, 이기는 게 목표예요. 한 마리도 안 죽고 이깁니다. 안녕하십니까. 개굴닌자. 지진 공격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오, 이 앞으로 나가니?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옳지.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바이 짜이지엔. <laughs> 거들고 하지 못 뽑았습니다. 빗나가지만 않으면 돼요. 자, 물때 빼고. 옳지, 깔끔하게 한 방입니다. 네 배니까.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옳지. 자, 이제 한 방 남았나요? 지진 공격이에요. 오케이, 사망. 자, 마지막 한 마리 남았나요? 빰빠빰빠빰빠밤. 예쁘리 마지막 건입니다. 안녕. 안녕하십니까. 예쁘리님. 예쁘리님이 나와주셨네요. 예쁘리님이 나와주셨으면 저는 어쩔 수 없죠. 자, 저 한 마리도 안 죽고 이기겠습니다. 자, 이렇게 꺼내, 꺼내라. 꺼내라. 파이어로. 빠밤. 사실 보보. 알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괜찮아요? 음, 아픈 척 좀 해봤어요. 아, 끝났다. 아. <laughs> 끝났다. 브레이브 월드 남았습니다. 느낌 아니까. 느낌 아니까, 이렇게 해서, 빠세! 마무리, 슈슈슈. 자, 한 마리도 안 죽고 이기기. 추천 한 번씩 감사합니다. 자, 팔백 개. 그래. 자, 우리 회장과 한번 싸워봤어요. 많은 걸 배웠길 바랐다. 바란다. 끝! 뜬뜬. 육피팔. <laughs>